안녕하세요. 찬이티비입니다. 찬티비 찬입니다. 네. 근데 지금 일단 자상에 이거부터 여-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실상부터 깠는데 방금 영웅 소리가 들었는데 영웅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 어, 지금, 어, 첫, 오늘 첫 번째 영상인데, 이거, 아마,
네, 지금, 아, 근데 지금, 네, 박세훈 연구소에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예, 박선영 선생 하면은 뭐 좋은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일단 실상부터. 네, 마녀 나왔네요. 카드는 일단 기사 만렙을 찍고.
실상에서 마녀 나온 거면 좋은 거 아닙니까?
네, 좋죠. 일단 기사 좋죠, 기사.
그렇죠.
기사부터 요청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원 겁나 많이 해주는, 입니다.
아, 제가 기사 빼, 기사랑 페카 빼고는 뭐든지 다 지원해드릴게요.
네, 기사 페카 빼고는, 근데 기사는 가끔씩 지원해줘요.
어, 예,
그리고 이제 페카 백은 다 지원해줍니다. 골렘도 지원해주고, 그리고 페카도 계속 지원하면 그냥 지원 받아줍니다.
예,
네.
예.
네, 그리고 이제 덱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아레나 구여서,
아레나 십 도전입니다, 오늘. 네.
어, 어, 아레나 구인데 그게 구여서 아레나 십부터 나오는 카드가 없어요. 그래서 아레나 구까지만 나오는 카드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일단 그러고, 아레나 십 카드가 한 개 있긴 합니다. 로얄 호그, 그, 호그도전에서. 아무튼, 일단, 일단 페카 감정 가는 건 좋고, 프린스 발키리 좋고, 이건 일단 고블린통은 끝내기 역전. 그리고 이제 해골군도 이렇게는 이제 방어로 전투 한번 가겠습니다.
이 정도 덱이면 완전 좋은 거 아닙니까, 솔직히?
네, 좋죠. 꿀deck입니다.
사기deck이죠.
네, 꿀deck이에요.
아, 여기 용인 사기deck인데, 어, 이거,
아, 이거 또 와파 안 돼서 처음부터 이상하게 시작할 것 같은데, 아닙니다.
어, 다행입니다. 뭔가 좀 가드, 좀 렉이 안 걸리네요.
뭐야, 렉 걸리네. 네, 렉 걸리네요. 이거 괜찮습니다.
근데, 아, 근데 이게 렉 풀렸을 것 같습니다.
네, 괜찮아졌습니다.
지금,
네, 이 정도까지는 괜찮아요, 이 정도. 어차피 제가 역전하는 고인돌이기 때문에. 인드가, 인드, 인드가 있어요.
아, 지금 여기 학교에서,
네, 지금 인드를 소환했네요. 네, 일단 고블린통을 한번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네, 지금 고블린통 난 상, 상대의 반응이 사냥꾼이었습니다.
사냥꾼이,
네, 지금 저 친구가 한 명 왔는데 친구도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엄마 아니네. 엄마 저기로 앉는 사람.
네, 광부? 광부?
그래도 지금 여기가 학교 근처여서 소리가 너무 많이 나는 거는 죄송하고요.
아이씨. 지, 일단 오늘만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초반부터 이렇게 이렇게 말리면 안 되는데.
에, 자를 때
이건 랩발이에요. 그냥 홈키 누를 수 있습니다. 저거 잘 빡쳐서. 아니, 처음부터 랩부터 시작해서 씨, 이게 뭔 꼴입니까?
그런데 솔직히 핸드폰이 너무, 아, 여기 근처가 와이파이가 잘 안 되나.
네. 구려요, 핸드폰이.
그런 것도 있고 와이파이가 잘 안 잡히는 것도 있고.
근데 저거 프린스 발키리를 이제 갈 때가 됐네요.
네, 이, 이때쯤 안 가면은 안 돼요.
아, 근데 지금 벌써 역전을 좀, 역전을 아직 하진 못했지.
그래서 어,
일단 한번,
지금 근데 지금 플레이하는 사람은 찬티비찬이 저가 아니라 그 박세훈 연구소에 있는 어
저도 똑같이 깬 것 같죠? 아, 아니네요.
박세훈 연구소에 있는 가장 이 클랜을 만든 아주 위대하신 분인데,
아니, 뭐, 위시, 위, 위대하진 않습니다, 사실. 아, 자이언트 해골이 나오네요. 네, 지금 어떤 미친놈이 얘기를 한번 하고 있는데요. 네, 지금 프린스 꽂혔고요. 아, 아깝네요. 네, 지금 고블린통을 보내겠습니다. 네, 이런 건 미니언 저거를 막아도 돼요. 감전 한 판이, 한 턴이 날, 날려볼까요, 감전을? 네, 지금
음,
이거는 일단 무승부로 가야 될 것 같아요. 그 정도로 만족해야 되죠, 솔직히. 그죠?
솔직히 이 정도로 만족 안 하면 안 되죠.
네.
어, 이렇게 힘들어요.
네, 지금 어떤 미친 쌍년이, 쌍년이 미친 얘기를 한번 하고 있어요.
욕 안 한다고 하지 않았나요?
아, 근데 가끔씩 욕은 좀 합니다.
네, 솔직히
이 판은 무승부라도 하면 정말 좋은 거예요.
상대방이 지금 너무 잘하기 때문에 무슨 불라도 엄청 잘하는,
아, 감전 이상한 데 썼습니다. 하지만 승리의 샷으로 종료됩니다.
아, 지금
일단 무승부 됐고요. 다음 판 바로, 네, 다음 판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무승부라도 잘한 겁니다.
이제 전투 한번 하고 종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뚠 뚜둔 뚜둔 뚜둔.
어, 아까 그 사람은 관람자라고 칩시다. 아니, 관람자 아닐 것 같습니다. 네.
전투 한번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람 버튼 설정해 주시면은 영상이 업로드 되면 즉시 볼 수 있습니다.
내 발키리 위치 존나 구렸죠? 네.
그전 양해해서 잘 보시기 바라고요.
프린스 위치 구리죠?
다시 한번,
프린스 위치 존나 구리죠?
어, 완전 줄이긴 났네요.
정말 구립니다.
아, 이거?
광부가 구렙이기 때문에 안 막아도 될 것 같습니다.
어, 광고가 십 렙, 십일 렙이면 몰라도 지금 이렇게 구 렙이면은 일 렙이니까 이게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고.
다크 프린스 이건 마, 이건 솔직히 뭐, 안, 이거, 이건 맞지, 맞지도 않아요. 다크 프린스를 제가 보기에 쓰레기 같지만 요새 좀 많이 사용하는 것 같아요.
음, 뭐. 맞아요. 요즘에,
해골군대를 좀 어그로, 반대편의 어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플리기어들이 안 좋다고 소문이나 다크프린스를 쓰시는, 쓰는데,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다크프린스 잘 쓰시는 분이 있으면, 어, 댓글에, 어, 올려주시면 아주 좋겠습니다.
갑자기 강모가요? 뭐 어떻게 막을 건가요? 감전대기. 다 죽었고 막을 거 없죠? 네, 여기서 고객만 안 나오면 되는데 꽂힙니다.
그리고,
그대로 꽂히고 프린스까지.
상대방은 포기를 할 것인가?
아니, 포기는 안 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미니페까지 나왔어요.
아, 아, 미니세카만 하자는 것은 나는 자신 있다. 그런데,
네, 지금 근데 발림판인데요. 재미로 트롤 한번 해보겠습니다. 엄청난 트롤.
모든 사람은 재미를 즐겨야 합니다.
엄청난 트롤입니다.
이런 요청 아무도 없습니다. 다 이게 자신만을 생각하고 하지. 이렇게
네, 지금 트롤하고 있습니다. 가드 빼고 지랄입니다. 하지만 승리의
승리의 감전을 날리겠습니다. 상대방은 엄청 잘생겼죠?
네, 조, 족같은 상대입니다.
이것이 바로 고인물들의.
네, 이제 마무리를, 마, 이제 마무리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좋아요, 유튜브, 하트. 일단 유튜브 들어가서 찬TV찬 검색하면 되고, 좋아요, 구독, 하트, 그리고 알람 설정해 주시길 바랍니다.
알람 설정을 하면 영상을 업로드하는 즉시 볼 수 있으니 그냥 양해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빠잉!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